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벨라스톤 씨씨에 왔습니다. 오늘 그 마지막 라운드로 끝내려고 했는데요, 그 백돌이들의 끊임없는 구애로 다시 그 시즌 오프하는데 다시 찾게 됐습니다. 그 벨라스톤 씨씨는 이제 전장이 매우 길고 그 횡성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아주 잔디 색깔이 다 변했죠? 잔디 그린만 파랗습니다. 파랗지 않고 녹색입니다. 그린만. 네, 아주 페어웨이 상태도 좋고요. 가격도 많이 내려야 되는데 아직도 가격은 많이 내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일곱 시 십이 분 티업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추워서 웜업까지 했고요. 어제 저녁에 좀 맛난 걸 많이 먹었더니 진짜 얼굴이 많이 부었네요. 좀 그래서 시작할 때 좀 많이 걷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시즌 오프를 한 만큼, 예, 오늘은 팔십구, 팔십구를 목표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 몸을 풀고 잠시 후에 좀 만나겠습니다. 자, 이제 출발, 출발. 네, 자, 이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백돌이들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백돌이 두 명, 네, 백돌이 두 명 오늘 구십구를 목표로 한다는데 어떻게 할지 잘 모르겠네요.
아, 추워, 추워. 아, 또 찍고 있어?
예.
아, 진짜.
근데 날씨가 많이 추워서 여기 백돌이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화이팅! 어. 어, 준비해야 돼. 앞팀 티셔츠 좀
네. 자, 이제 티샷 준비하겠습니다. 저 앞팀이.
네, 불과 지난주 지...
자, 백 킬로미터 골프티비 출발합니다.
자, 강동로이 백 킬로미터 골프티비 출발하겠습니다. 오늘 백돌이들과 즐거운 라운드 하는데요. 연습장에서 치는 살살 치는 드라이버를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살살. Good shot, 스트레이트.
와, nice.
아, good shot. Good shot. 어, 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 자, good shot 한번 나왔습니다.
정말 good shot 나왔습니다.
면바지.
여러분, 전반전이 끝나고 그늘집에 왔는데요. 전반전에 트리플과 더블을 하고 사십오 개를 쳤습니다.
나 맨 처음에 우리 아버지랑 골프 쳐갈 때는 진짜 자켓 입고 조금 저기 그 뭐냐 저기 뭐냐 클럽박스 아 진짜요?
네, 후반전은 심기일전에서 그 구십 개로, 구십 개?
청바지 입고 가려고 하니까 아버지 혼났어. 나 뭐 과도하게 그렇게 할 필요는 없는데.
네, 사십 개로 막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팔십오 개 목표로 말로만 좀 달성해 보겠습니다. 여기 육십 개 친 사람 잠깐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여기 있습니다. 네.
퍼블릭 골프장 가서 뭐라고 하나?
육십 개 치는 사람은 같이 오기 많이 힘드네요. 네, 후반전에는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좀 더 뒤에서. 자, 강동로이 백 킬로미터 골프티비 출발하겠습니다.
음. 이제 뭐 불치 나가서 다행히 소리 맞았는데.
못 대신
이번에는 이백오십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거의 그렇게 나와지. 멀리 보이는 벙커 좀 그러니까 뒤에 들어가야 되나? 지금 지금 카트 맞죠? 그렇지.
오.
카트 정확하게 카트 맞잖아.
Nice fade.
저 방향이 사실 더 안전한 방향이야.
Nice shot!
Good shot 크게 나왔어야 되는데 조회수 안 나오고. 자, 벨라스톰 팔 번 홀. 야, 이백, 삼백, 이 몇 미터인가요? 삼백육십, 삼백육십, 삼백육십 미터, 예? 삼백이십이요? 삼백이십에, 자, 남은 거리 육십오 미터 남았습니다. 이백오십오 미터 쳤고요.
십오 미터 아닌데요.
육십오 남은 거리를 잘 붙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도리님 카메라 한번 받아주세요. 자, 백도리 카메라 감독한테 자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오 미터 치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오 미터. 자, 저기서 여기까지 잘 왔고요. 자, 지금부터 육십오 미터. 네, 잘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치기 전에는 항상 그 연습 스윙을 해주, 해주고요. 디보트가 어디에 나왔는지 한번 잘 확인하시고요. 그래서 후 가볍게 채만 툭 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나무 보고 저 핀발로 바로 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붙었죠? 그렇죠? 짧았죠?
Nice!
자, 여러분 육십오 미터. 자, 오르막 라이에서는 자, 본인 그 실거리보다 한 클럽을 좀 더 길게 치도록 하겠습니다. 또 왼발이 발이 높으니 훅이 좀 당겨지는데요. 아, 그런 부분은 좀 감안을 해야 되는데, 오르막 펫. 자, 오르막 과감하게 버디는 안 되고 저 파로 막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린에 올라왔는데요. 자, 오르막 십일 미터 남았고요. 뒤에서 자 십삼 미터 펫 한번 보겠습니다. 십삼 미터가 자, 자, 이 정도가 자 약하죠. 마운드를 넘어가는데 못 넘어가죠. 그래서 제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삼 미터 저쪽을 보고요. 자, 그대로 딱 좋습니다. 십삼 미터. 자, 출발하겠습니다.
자, 마운드 넘어가죠. 넘어가서 내려가야죠. 내려가야죠. 그렇. 저는 좌측 끝 보고 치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끝이요. 항상 치기 전에는 저 빈스윙을 한번 또 루틴에, 본인의 루틴을 지키고요. 자, 정확하게 쳤으면 자, 출발하겠습니다.
Nice.
땅.
Nice.
그렇죠. Nice 파.
Good par. Nice.